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여러분, 현역가왕 시청률이 공개가 됐습니다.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시청률이 수직 상승했다. 팔 점 영에서 시작해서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수직 상승했다. 현역가왕이 초반에는 팔 점 영 높은 숫자로 시작을 했는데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이 회차야 여러 가지 시국이 있었기 때문에 떨어졌지만 일 회는 팔 점 영, 삼 회는 팔 점 일, 사 회는 구 점 사. 자, 오 회 때 가장 높은 시청률 상승이 있었죠. 무려 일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거의 이 퍼센트 가까운 시청률이 상승을 했는데 이번 차에서는 여러 가지 손에 땀을 쥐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됐죠. 결정적으로 이 기사에 보시는 것처럼 진해성과 최수호 씨가 탈락을 했었습니다. 진해성 씨의 탈락을, 최수호 씨의 탈락을 누가 예상이나 했었겠습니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었는데 진해성, 김중연, 송민준, 재하, 양지원 그 누구도 탈락 후보로 예상조차 하지 않았던 이 걸쭉한 참가자들이 떨어지고 이 유민 씨도 탈락했다가 극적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지금 탑승을 했고 최종 탈락자는 윤준협, 박준형, 이현승, 곽영광, 효성, 정다한. 자, 이렇게 여섯 명의 탈락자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진해성이 탈락한다고? 최수호가 탈락한다고? 라기보다는 올라오겠지, 구제가 되겠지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셨는데 맞습니다. 마스터들의 투표를 통해서 진해성, 김중연, 송민준, 재하, 양지원이 합격을 했습니다. 추가 합격자로 이름을 올렸고요. 이번에는 정말 팀 미션이 볼만했죠. 나태주, 김준수, 에녹, 황민호 팀이 구성이 되어 있고 탈락자들을 모은 진해성 팀, 이렇게 오 개 팀이 경쟁을 펼쳐야 됩니다. 사 라운드로 진행이 되는데 단체전, 듀엣전, 그리고 트리오전, 그리고 에이스전 이렇게 사 라운드를 펼칩니다. 그 중에서 일 등 한 팀만 전원이 본선 삼 차전에 올라가고 나머지 스무 명은 탈락 후보에서 이 중에서 추가 합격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본선 이 차전은요. 연예인 판정단 점수가 백이십 점, 국민 판정단 점수가 백팔십 점, 이렇게 삼백 점 만점입니다. 그래서 전체 점수 일 위만 본선 삼 차전 진출. 일 라운드 결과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일 라운드 결과 진해성 팀이 일 위, 나태주 팀이 이 위, 황민호 팀이 삼 위, 김준수 팀이 사 위, 에녹 팀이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점수차를 보자면 진해성과 나태주 팀이 딱 일 점 차입니다. 딱 일 점 차. 그리고 황민호, 김준수 팀 그리고 에녹 팀이 쭈르륵이에요. 거의 십 점, 십 점 차로 그렇게 점수차가 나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진해성 팀과 나태주 팀이 거의 점수차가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강, 이 중, 일 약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진해성 나태주 팀과 에녹 팀의 점수차 엄청나죠? 지금 오십 점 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오십 점 차인데 이거 뒤집을 수 있을까요? 에녹 팀이 어, 굉장히 위기입니다. 어, 진해성 팀과 나태주 팀을 따라잡기가 점수차가 너무나 크고요. 김준수 팀도 사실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황민호 팀 정도는 어떻게 뒤집을 수 있는 여력이 되긴 하지만 어쨌거나 지금 트리오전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에이스전도 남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점수차가 워낙에 크다. 그리고 이 국민 판정단 점수가 굉장히 많이 좌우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참가자들, 특히 팀 미션 같은 경우에는 혼자 경연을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팀 구성원이 공동 운명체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일 위로 진출했을 경우에 감동이 가장 크고 가장 기쁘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좀 못하면은 다른 팀원들에게 뭔가 피해를 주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가장 눈길을 끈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진해성 씨 저는 추천합니다. 이 진해성 씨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지하 사십 층까지 갔다 온 느낌이었다. 그러니까 탈락했다가 겨우 올라왔다. 열심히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다. 그리고 팀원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기 위해서 복대까지 차고 퍼포먼스 연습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허리 디스크 판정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무대에 올랐는데 어떻게 됐느냐? 이 퍼포 신고식으로 둥지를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모두를 감동케 했다. 마스터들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다. 엄청난 무대를 보였다. 극찬을 했습니다. 진해성 씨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누가 있죠? 에녹팀입니다. 에녹팀의 에녹, 박서진, 노지훈, 한강, 김경민. 자, 이들은요, 반전 오중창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자, 특히 저는 화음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라는 박서진 씨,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이 짧은 시간에 화음을 익혔고, 이 다섯 명은요, 몰입감이 웅장한 무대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평가는 어땠습니까? 안타깝게도 아름답고 압도적인 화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씩의 매력을 보기가 좀 어려웠다, 심심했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죠. 그래서 이 에녹팀의 점수가 좀 낮았습니다. 그런데 좀 심사위원들의 평도 오락가락하는 게 물론 뭐 대부분은 맞는 이야기이긴 한데 어떨 때는 이 팀원, 팀워크를 강조해서 어느 개인이 특출나게 어떤 모습을 보인다면 너무 팀플레이를 하지 않는다, 혼자 튀려고 한다라는 지적을 하는데, 자, 이런 좀 이렇게 팀 미션에 대한 이 여러 가지 평가들이 엇갈리기 때문에 에녹팀 잘했는데 이러한 평가를 받았고요. 또 황민호 팀이요. 배 띄워라 불렀는데, 자, 황민호 군이 극찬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인 것 같다. 황민호밖에 안 보였다. 자, 이런 칭찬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이 어리다는 이유는 약간 베네핏이 있긴 합니다. 똑같이 잘 불렀어도 어린 친구가 잘하면 와, 저 나이에도 저걸 소화하는 걸까? 와, 저 나이에도 저런 가창력이 나오는 걸까? 이런 좀 베네핏이 있긴 한데 황민호 군이 솔직히 잘하긴 잘합니다. 정말 잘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듀엣전도요. 뭐 신유환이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듀엣전에서 김준수 팀이 승부수를 걸었다라고 말할 정도였고요. 환희와 신유의 겨울장미, 미성과 허스키 젊은 조화, 미녀와 어스를 보는 것 같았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태주 팀 진격의 트롯돌 성리와 불꽃처럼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뭐 이들은 무대를 뭐 날아다녔죠. 그리고 진해성과 양지원의 불어라 열풍아, 듀엣 조합이 잘 안 맞는다라는 반응, 그리고 어려운 곡이다라는 반응, 결국 저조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에녹팀의 누굽니까? 박서진 씨와 김경민 씨가 무대 위에 올랐는데 역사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의지를 다졌고요. 와, 두 사람 무대 진짜 끝내줬습니다. 큰 북과 작은 북 오프닝에 이어서 장구쇼, 그리고 난타 물쇼까지. 와, 정말 물을 뒤집어쓰면서 엄청난 노력을 보였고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런 평을 받았습니다. 또 황민호 팀의 신승태와 공훈의 꼬마 인형, 실수가 나왔죠. 이 신승태 씨가 노래 중간에 음정을 잃어버리고 멈칫했습니다. 자, 정말 저도 방송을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대형 사고가 났고요. 결국에는 이러한 점수를 팀별 나눠 가졌다. 지금 이 차전, 본선 이 차전 삼, 사 라운드가 남아 있습니다.
트리오전, 에이스전 남아있으니까 아마도 여기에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본선 이 차전은요, 일 등을 하지 않으면 이, 삼, 사, 오 위는 운명이 같습니다. 여기에서 추가 합격자가 개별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일 위를 사수해야만 본선 진출이 가능하다. 그런데 지금 이 가운데서 진해성 팀이 나태주 팀과 함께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대국민 응원 문자 이 주차 결과를 말씀해 드리자면 일 위가 김수찬 씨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일 위를 지키고 있고요. 이 위는 에녹. 자, 지난주와 마찬가지죠. 똑같이 이 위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오 위를 했던 진해성 씨가 삼 위로 올라섰고요. 그리고 지난주 삼 위였던 최수호 씨가 한 계단 물러났습니다. 사 위를 차지했고요. 신승태 씨 구 위였는데 지금 오 위로 올라섰고요. 송민준 지금 육 위에 지금 올라섰습니다. 지난주에 칠 위였죠. 그리고 재하 지금 칠 위고요. 그리고 환희, 강문경, 공훈 이런 순서로 지금 순위가 매겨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신유와 박서진 씨가 빠져 있는데 조만간 곧 이 순위 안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굉장한 혼선이 예상된다. 굉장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현역가왕 투 시즌 투 지금 오 회차를 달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현역가왕 시즌 원과 비교했을 때 스타트는 높았죠. 시즌 원보다는 시즌 원은 육 점 팔을 시작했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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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십일 점 육 퍼센트 오 회차가 그랬는데 지금 오 회차는 십일 점 일 퍼센트. 현역가왕 시즌 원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여자편보다는 조금 낮는데 남자편 아닙니까? 남자편이 여자편보다는 어느 오디션이든지 경쟁 프로그램이든지 시청률이 좀 높은 편인데 아, 시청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전 삼, 사 라운드를 기대해 보면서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